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돌아온 로블록스 고대 피라미드 오비에서 탈출하세요 라는 게임입니다. 예, 이 녀석을 피해서 탈출하는 게임이죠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삐. 헤이밥! 우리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어요. 아이디어가 뭔가요? 그래서 조금 연구해서 금으로 가득 찬 피라미드를 찾았어요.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여분의 돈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준비하고 다음 비행기를 타도록 하죠. 지금 바로 플레인을 가지고 피라미드로 가는 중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부러진 기둥 위에 레버가 사용하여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알겠습니다. 어디 갔어? 올라가! 오, 됐어. 오, 우와, 약간 사원에 들어간. 안 깨지네? 오케이. 아니, 이건 초록색이 뭐야? 소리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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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렇게 점프해서 가면 죽지 않습니다. 아, 나 로블록스 10년차.
뭔 개소리야!
이건 이 정도면 쉽다. 오케이, 갑시다. 이건 한 방에 가야지. 아니구나. 자, 이렇게 갑시다. 뭐야, 아이고, 또 죽으셨네. 먼저 갑니다. 흑, 흑, 흑. 오케이. 아, 여기에 풀이 있냐? 아니, 사원에 풀이 있어? 너무 이상해요, 여러분들. 여긴 좀 이상합니다. 참다간 저주에 걸려. 아, 오케이. 안 사, 안 사요. 이런 건 사는 거 아니야. 흑, 오, 큰일 날 뻔했어. 흑, 흑. 오케이. 약간 수상한데? 그래도 나는 살아야지. 들어가야지. 뭐야, 이거. 오, 뭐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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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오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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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오케이. 금을 모두 꼭 모아서 꼭대기에 있는 게이트를 통과해 탈출하세요. 오, 일단 이거 돈은 금인가? 금이네.
내가 바로 왕이다. 모두들 무릎을 꿇으라. 헛.
뭔 개소리야!
아니 잠깐만, 왜 바주카가 있지? 뭔가 수상한데? 일단 한번 얻어보죠. 헛! 오! 예? 아이 잠깐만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일단은 아파, 아파. 오케이, 없앴다. 오케이, 뭐야? 왜? 어? 안 죽네? 오. 여러분들, 아, 좀 쉬어야겠다. 좀 자고 가겠습니다. 깨어났어. 예. 지금 잘 때가 아니야. 헛! 아, 뭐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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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와, 오! 감각은 아직 잊지 않았어.
뭔 개소리야!
헛. 아이, 빨리 갔어야 된다. 아. 여기로 가는 건가? 어, 열쇠다. 헛. 오케이. 열쇠 얻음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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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오케이. 오, 도착, 도착. 와, 도착이다. 와, 맷지. 와, 도착이다, 도착. 여러분들, 도착했어요. 와, 도착. 와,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, 여러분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너무 힘들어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, 다음에 보겠습니다. 아, 와, 힘들어. 아.